아니 큰 거 그런 거 아니고, 그러니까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내가 이게 같이 방송을 안 하잖아. 그러니까 플랫폼도 다르고 뭔가 서로 안 만난 지 꽤 됐잖아. 그러다 보니까 뭔가 막상 연락을 해도 좀 할 말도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니네 알잖아. 그러니까 눈치가 보인다니까. 아니 지금까지 연락도 안 하다가 갑자기 막 오랜만에 연락해가지고 막 무슨 무슨 얘기하면 뭔가 흑심이 있는 것 같잖아. 어? 아니 연락도 평소에 안 하던 놈이 갑자기 왜 연락을 하지? 좀 이런 생각 안 들어? 그러니까 내가 눈치가 보인다고. 내가 흑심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보여질까봐. 뭔가 지금까지 한마디도 없다가 그러면은 난 그런 짓은 안 해요.
어디 갔다 오세요?
뭔 소리 하는 거야.
어디 갔다 오세요, 도련님? 예? 어디 갔다 오세요? 이렇게. 아유, 개 짤짤이 생겼네요. 아유.
뭔가 좀 그래요. 예, 연락하기 무서워요 그냥. 아니 난 그런 관계로 생각을 안 해요. 제가 죄송한데 흑심이 아니라 그냥 친구 좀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. 아니 뭐 네이버 가면은 뭐 만약에 형섭이도 네이버 온다 하면 뭐 접점이 있으면 뭐 그렇게 되는 거겠지. 그러니까 준식이한테도 연락 안 했던 게 그런 거라고. 그러니까 평소에 해야 되는데 평소에 안 하니까.
아유, 왜 그래요? 서투는 소리예요, 왜? 아유.
왜 그만해.